안녕하십니까, 태공입니다. 오늘은 보성군 겸백면 대명당에 증조할머니, 또 할아버지, 또 아버지 이렇게 세 분을 이장해 드리는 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숲으로 우거졌던 그 숲이 아주 빽빽했던 자리인데 이렇게 묘를 쓰고 보니까 너무너무 상상외로 좋은 자리가 됐어요. 그래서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한번 살펴보시게요. 당판이 기울고 순전도 없는 바닷가에서, 순전이 없는 바닷가인데 바람이 얼마나 불겠어요. 동서남북은 다 터지고 그 바닷가에서 고생하시던 증조 할머니. 한때는 그래도 어, 좋은 자리라고 이야기 들을 수 있을 만큼 예, 청동백호도 잘 쌓여 있고 낙산도 있었고 그래서 지금은 앞에가 이, 삼 미터 전에가 키위밭이 들어있어서 키위밭이 생겨서 너무 답답하게 생겨 변해버린, 그리고 또 축염이 들었어요. 그래서 예, 뼛속까지 뼈, 뼛속이 개미, 개미 집이 되어버렸던 축염이 들어있던 할아버지, 물속에서, 물속에서 삼십 년을 고생하셨던 아버지, 이렇게 채백을 모셔다가 이렇게 이루 여건상 하루 저녁을 자동차에서 모시게 됐어요. 그래서 죄송스러워서 자동차에 막걸리 세 잔을 따르고 오징어 포 아주 큰 걸로 해서 안주 삼아서 이렇게 하루 저녁 누추하지만은 잘 주무시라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예, 하룻밤을 보냈어요. 그리고 현장에 도착해서 예, 곧바로 <clears throat> 준비한 소고기하고 소 다리를 모시고 산신제를 드리-, 지냈어요. 이렇게 좋은 자리 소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한치의 오차 없이 예, 가장 편안한 자리에 가장 안전하게 모셔드릴 수 있도록 산양대신께서 허락하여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면서 산신제를 정성스럽게 지냈어요.
예, 나주임씨 정자공파 합동재단 이렇게 이제 어, 증조부 임병남 씨, 조부 임덕규 씨, 부친 임상구 씨 이렇게 이제 합동재단을 하나 만들었어요. 요새는 뭐, 뭐 이렇게 좀 간소화하니까, 음, 그래서 쭉 명당 구경 한번 해보십시오. 기운을 한번 느껴보십시오. 동영상, 동영상, 아, 속에서라도 기운 한번 느껴보세요. 저 청룡 쪽에, 어, 볼록 렌즈가 이쪽으로 이렇게 조응을 해주고 기운을 보내준 거 한번 느껴보십시오. 여기는 자선령이에요. 자선령. 시계 반, 시계 방향으로 오는 것이 자선령이잖아요. 그래서 예, 청룡 쪽에가 저렇게 집채만한 바위가 마치 거울처럼 동그란 게 거울처럼 저렇게 예, 묘지 쪽으로 기운을 보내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명당이 참 아름답게 보여요. 또 저것은 채관사예요. 채관사. 예, 관직을 불러오는 바위다. 또 장손을 나타내고 또 아들을 나타내는 쪽 바위다. 또 백호 쪽에도 뿌리가 있는 바위가 이렇게 예, 크지는 않지만은 백호 쪽에 클 필요 없거든요. 백호 쪽에서 뿌리가 있는 바위가 또 명당을 향해서 청룡하고 백호와 같이 예, 조응을 해주고 있어요. 참 아름답죠. 그래서 그 사이에 이제 예, 키밭에서 고생하시는 할아버지를 모셨어요. 증조 할머니하고 할아버지를. 새로운 집을 성주해서 이렇게 집으로, 새로운 집으로 모시는 날이니까 또 새로운 옷도 넉넉하니 사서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보살님이. 그래가지고 지금 예, 명당경을 읽고 어, 또 넋풀이를 하고 있거든요. 제물도 넉넉히 준비해서 예, 이렇게 묘를 쓰고 제사를 지내는 것 성토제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예, 성토제도 성대하게 이렇게 잘 모셔드렸어요. 명당 바닥에 떨어진 물이 사방으로 흩어지면 재물이 흩어져요. 그래서 명당 바닥에 떨어졌던 떨어진 물이 한쪽으로 예, 좋은 방향으로 나갈 수 있게 보는 것이 광전철수예요. 광전철수. 그래서 광전철수도 신경을 썼어요. 감계 신진자의 리민술파.
광대 신진자의 리임, 리임인술파 기룡이 어떤가 한번 봐볼까요? 백자 천손에 거부가 나온다 그랬네요. 손도 많고 부자도 나온다. 인오술년에 유리하고 술파면은 예, 부귀 영달을 누린다 그랬는데, 여기는 이제 술파를, 술파가 안 돼요. 신술용이니까. 그래서 예, 오파로 했어요. 오파. 그래서 어, 이렇게 광전조수도 참 잘, 예, 좋은 방향으로 이렇게 구조가 돼 있다. 제가 이것저것 이렇게 신경 쓰면서 사진 찍을라, 작업시킬라 그러느라고 그 신경을 못 썼습니다만은, 예, 내두도 둥글둥글 하잖아요. 내두도 둥글둥글하고 야물고. 어, 김영삼 대통령 묘지에서 봉황 알이 세 개인가 네 개인가 나왔다 했는데, 여기는 이렇게 예, 당판 작업을 하면서 이렇게 둥글둥글한 돌이 봉황 알처럼 생긴 돌이 한 열 개쯤 나왔어요. 그래서 주변에다가 이제 이렇게 예, 군데군데 박아놨는데, 이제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번 사진 찍어서 올려볼게요. 이렇게 둥글둥글한 도, 돌, 봉황 알 같단 돌, 이런 것은 황금덩어리로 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광전철수하고 참 잘 어울린다. 제가 그 미처 찍지, 찍지 못해서 좀 아쉽네요. 이 명당에서 마지막으로 아름다운 것은 <clears throat> 이 명당을 구입하고 또 이 일을 추진하면서 묵묵히 일해온 막내 아들, 어, 그 막내 아들을 가리키는 부분이 어, 순전, 역이에요. 여기 마지막 그 용의 마지막 단계 역이고 순전이고. 그런데 순전이 이렇게 에, 집채만한 돌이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겹겹이 쌓여가지고 숲속에 숨어 있어요. 그러면서 하늘로 이렇게 머리를 쳐들고 아주 힘있게 솟아오르는 모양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좀 욱에서 찍어서 찍은 사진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입니다만은, 밑에서 보면은, 옆에서 보면은 얼마나 웅장한지 몰라요. 이렇게 예, 예, 막내 아들을 이렇게 장래를 나타내는 듯 그렇게 보여요. 또 부지런하고 묵묵히 예, 그런 성격도 잘 맞은 것 같고, 그래서 예, 어쨌든 이렇게 예, 막내 아들까지도 모두 모두 잘 될 수 있는 땅이다. 여기서 참 아름다운 것이 이 순전이에요. 순전. 순전하고 내두 사이에 예, 아버지를 모셨거든요. 그래서 예, 기회가 되면은 밑에서도 한번 찍어서 올려볼게요. 도로에서 묘지로 올라가는 입구에 나주 임씨 정자공파 합동묘역 입구 이렇게 표지석까지 이렇게 세워서 마무리를 잘 했습니다.